갑니다. 뭐야? 어디 걸린 거야? 아, 남에 걸렸네.
어, 야, 야,
왜?
떨어졌어.
너?
너
뭐가 떨어져?
트레일러 떨어진 거 아니야?
안 떨어졌는데 나?
왜 난 떨어져 보이지?
야, 또 불안하게 왜 이러냐? 절대 바꿔 타면 안 된다. 바꿔 타는 수...
너 지금 트레, <laughs> 트레일러 지금 안 달고 오고 있어.
어. 어. 아니야, 나에겐 달려있어. <laughs> 많이도 챙겨간다. 오!
<laughs>
뭐지? 뭐에 박은 거지, 나? 오, 오.
어, 야, 생겼어, 다시 트레일러.
아, 그래? <laughs> 뭐냐?
<laughs>
오! 오! 야, 보여, 트레일러?
어, 어,
야, 트레일러 이상하게 떠있지 않아?
어, 뭔가 좀 이상해 보이긴 해. 자세히 안 보이는데.
야, 저거 지금 화물 굴, 굴착 장비 지금 사라질 위기에 처했어.
그러니까 왜 풀고 다시 해봐.
아니야, 지금 가 강가에 걸쳐져 있어.
그러게 왜 밥 먹, 운전하면 딴짓을 해.
아씨, 왜 이런 거야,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이거를 이대로. 아니야, 제발 같이 딸려 올라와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내가 다른 트럭으로 와볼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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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풀고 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허허. 허, 제발 유실만 되지 말아줘.
이- 뭐야, 왜 이상하게 떠 있는데?
어, 잠깐만. 불, 불안해봐. 불안해, 불안해. 기다려, 기다려봐.
뺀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꼈길래 내가 이렇게 끌려가냐? 아, 올라왔다. 아이씨. 크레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화물 떨어져가지고. 아이씨.
게임이라. 음,
잠깐만, 일단 올라가 보자.
와, 이 트럭 traction 개크네.
와씨, 그래도 이걸 이렇게 살렸다.
화물 주워야 돼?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왠지. 아니, 뭔 이딴 버그가 다 있지? 아, 근데 트레일러가 갑자기 공중제비 해가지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안돼!
<laughs> 뭐하니?
<clears throat> 저거 지금 화물이 분리되어 있는 거는 보여?
어, 맵에선 보여. 기다려봐, 크레인 간다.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발.
어딨어 내 굴착 장비.
<laughs> 야, 나도 좀 세워줘.
<laughs> 아니 뭐야, 왜 걔까지 그래.
내 거 사이드에 윈치 좀 걸어줘. 오오오, 야.
잠깐만, 일단은 장비. 아니 이게 무슨 <laughs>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의미 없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장비 왜 거기가 있어?
나한테는 여기로 그거는
나한테 거기 아니었어가지고.
지금 너도 바뀌었어?
음.
아니 근데 앵커 개어이없네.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오, 오, 오. 왜 이렇게 밸런스 좋게 올라오냐?
다 숙련된 자의.
그냥 좀 앞으로 올라갈까? 좀만 더?
아 아니야, 그냥
아, 화물 돌리기가 되긴 되는구나. 좋아. 앞으로 그대로 가면 된다.
<clears throat> 왜 앞으로 안 가죠? 끝이야 이게.
R 눌러서 W 해봐.
지금 돼?
아니? 나 너 차 뒤로 빼봐. 후진해봐.
내가 옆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자, 아니 그냥 화물이 화물이 떠 있어.
거기 가만히.
잠깐만.
어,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뭐야, 화물 적재 완료가 뜨는데 알 수 없는 문제가 또.
지금 다 안 실렸어.
잠깐, 내 거 트레일러 위에 있는 거야 지금?
어, 지금 다 안 실렸어. 뒷부분이 안 실렸고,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지금 해봐.
알 수 없는 문제. 잠깐만 잠깐만. 트럭을 내가 바꿔볼게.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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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이걸 타봐. 니가 내 거 타고 화물 적재 완료해봐.
어, 됐어.
근데 내 화면에 안 보여. 적재된 거 맞아?
어,
내가 그걸 다시 타도 괜찮은 걸까? 어?
응?
화물 어디 갔어?
실려 있는데?
니가 내 거 타. 안 되겠다. 니가 내 거 타. 내가
니가 내 거 타. 일로.
음 일단은 니, 니가 내 거 타고 일단은.
어, 뭐야, 왜 이래. 트레일러가 왜 떨어져 있냐?
그러니까 떨어졌어. 화물 그대로 실려 있어?
어,
어, 니가, 야, 니가 배달해야겠다. 내가 니 걸 탈게.
야, 뒤에 왜 그거 저거 안 가져가?
어?
어, 아니다, 아니다.
어?
가자, 가자.
아, 저거 챙겨야지 참.
응.
니가 앞장서줘. 어, 뭐야, 화물 생겼다 다시. 뭔데 도대체?
아,
어? 어어? <laughs> 총체적 난국이다 진짜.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난 괜찮았는데 왜 갑자기 떨어졌냐?
야, 다시 다시 이번에 내가 타볼게. 와, 버그 갓겜 진짜.
일단 크레인으로 다, 나 나무에 그냥 살짝 박았거든?
음.
근데 저게 왜 떨어지지?
와, 버그 갓겜. 일부러 플레이시, 어?
나한테 한, 나한테 한번 박고, 나무에 한번, 한번 살짝 박았는데 갑자기 화물이 반대쪽으로 떨어졌어.
응. 그러니까 너 뭐 세게 박는 것도 없어 보였었거든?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화물 꼈다, 화물 꼈다.
오!
야, 화물 꼈어.
너 어딨어? 내, 내 거 화면 어딨어?
나, 어, <laughs> 뭐야, 이게. <laughs> 계란장판이네.
나 어떻게 되어 있냐? 네 화면이 보는 거 똑같이 되어 있나?
<clears throat>
와, 갓겜 진짜.
이렇게 돼 있고.
어, 똑같이 되어있네. 똑같이 되어있네. 동기화 됐나 보다.
내가 그냥 내 거 탈게. 너가 크레인으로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크레인 타봐. 내가 지금 아이씨, 바꿀 때마다 데미지 입는 거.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뭐?
내 화물들 어디 갔어?
실려있는데?
뭐이, 뭐야 이거 안 실려 있는데?
내, 내 화면에 또 실려있어. 아, 뭔데 진짜 이 게임 진짜 미치겠네.
<laughs> 몰라, 일단 치워볼게. 얘, 얘네 좀.
오, 야, 날라갔다! <laughs>
뭐가 날라왔어?
빨간 트레일 저 세상으로 날라갔어.
어, 여기 가, 나, 나 가만히 있는데 여기?
어, 다시 돌아왔다. 어, 또 날라갔어. 뭔데 갓게임이야. 또 돌아왔다.
내가 위- 내가 윈치 걸 때마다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윈치 또 풀어봐. 그러면 또 날라갈 것 같은데 이거. 와, 또 날라간다. <laughs> 와, 씨.
나 한번 부착해볼게.
응.
근데 그건 둘째치고 나무 어디 갔어?
어, 됐다. 응. 아, 그니까. 난 니 거에는, 니 거에는 다 있는 줄 알았는데 니 화면에도 없어?
내, 내 화물, 내 화물들 다 어디 감?
갓게임이다 진짜.
아, 생각보다 거지 같아졌네.
아니, 이 미션이 원래 이렇게 힘든 미션이야?
일단 나, 하, 아니, 잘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다리에 빠져가지고.
아씨. 근데 다리에 내가 빠진 게 아니라 갑자기 트레일러가 날라갔어.
근데 차, 그나저나 차가 엄청 고장났네.
너?
수리 트레일러, 수리 트레일러 있다.
나무 트레일러?
아니, 수리 트레일러.
아, 수리 트레일러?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지?
변경, 트레일러 분리, 트레일러 부착.
크레인, 크레인 돼?
어?
크레인으로 돼?
어, 지금 잘 되고 있어.
부착 장비는 있지, 아직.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님?
그건, 그치. 다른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냥 다리가 하나 더 있고, 다리 풀 때 써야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콘크리트 판이 필요한데,
콘크리트판 여기 있잖아.
거기 있어?
응. 그 아까 전에 꼬리 씻고 오고 있던 거.
그건 안, 안 없어졌어.
어, 그거 여기 있어.
그것만 있으면 됐다. 아, 아까 나무가 아니라 금속 형강이 사라졌구나.
어, 아니, 잠깐만. <clears throat> 콘크리트 판이 있는 거 맞아?
콘크리트판?
어.
아, 철강 있어, 철강.
그러니까 금, 금속이 있지.
응.
허허.
왜 콘크리트판이 필요해?
어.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그거 사라졌으면은 다른 거 가져와야 되네.
아, 싫었다. 아. 와, 스트레스 받는다.
그, 어, 일단 그거를 옮길 수가 없어. 다리를 지을 때까지는.
아, 그래?
음.
잠깐만. 뭐, 뭐, 뭐 필요하다고? 콘크리트?
콘크리트 판?
콘크리트판 아까 근데 내가 얻지 않았나?
그러니까 내가 싣고 오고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다니까? 아까 그 날라간, 날라간 거?
아, 와, 씨, 개 같은 거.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가지러 갔다 올게. 어쩔 수 없지. 스미스 빌딩에 있나?
음.
서머스에 있는 트럭들 다 복구시켜야겠다.
아, 그리고 오는 길에 하이, 하이 새들도.
High saddle?
음. 내가 너 차는 일단 옮겨 놓을게.
오케이. 와, 갓게임.
뭐야, 트레일러 실은 거 맞아?
응, 트레일러 실었는데?
아, 이거 너 차 타면 안 되겠다. 불안하다. 너 안 보인다, 트레일러.
<laughs> 왜?
<clears throat> 아니, 이 스카우트 하나만 줘봐.
스카우트?
음, 끌고 가.
오케이, 오케이. 왜, 너 무슨 일 생겼어?
아니, 너가, 너가 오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응, 그건 사실이지.
어차피 쟤를 갖다 놔야 돼. 어디가 눈치 이상하게 달리. 지를 가운데에 못 달아. <laughs>
<laughs> 와, 야,
그래서 자꾸 차가 왼, 차가 왼쪽으로 가. <laughs> 아, 이-
드러몬드 아일랜드 짱 멀구나. 그거 앞에, 앞에로 해서 끌고 가는 게 나을걸, 걔는?
아니, 얘, 아니, 내가 뒤에서 끄는 게 중간이 없.
괜찮아?
아니, 얘는 왜, 넘, 왜 넘어진 거야, 갑자기?
<laughs> 아니지. <laughs> 차 통통 튀기는 거 개웃기네.